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 오늘은 캠프라인 등산화 중 최상위 모델이죠. 마나슬루. 마나슬루는 이 네이비와 브라운으로 나오는데 지금 색상은 네이비 색상으로는 다 갖춰져 있고 브라운 색상은 많이 빠졌다고 지금 보시면 되고, 구매를 하실 때는 항상 이 색상이 사이즈와 색상이 있나 없나 확인하고 구매하시길 바라고, 이거는 네이비 색상입니다. 235부터 280까지 나옵니다. 285까지 나오는 그런 제품이고 290까지 나옵니다. 90. 항상 요렇게 여불끈이 두 개가 들어있고 등산화 요렇게 두 쪽이 가지런히 요렇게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보시면 택이 다른 거와 다른 택이 달렸는 거는 뭐가 달려있냐면은 브라운 색상이고 네이비 색상입니다. 브라운은 그냥 브라운 같이 보이지만 네이비는 거의 블랙이나 뭐 거의 비슷한 네이비입니다. 블랙에 가까운 네이비고, 우선 요건 네이비가 재고가 많은 네이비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이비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택이 우선에 뭐가 더 달렸냐면은 이렇게 테라케어 방수 누벅이라 하는 택이 달려있어요. 테라케어 방수 누벅. 그게 뭐냐면은 독일의 최상위급 수소가죽을 썼다 하는 게고, 일반적으로 나오는 등산화들은 다 소가죽을 썼다 하는 게인데, 이건 최상위급 수소가죽을 썼다 하는 게고, 여기에도 보면 마스터 컬렉션 캠프라인으로 크다닥 써이가 있습니다. 또 요거의 또 다른 특징은 뭐냐면은 요 중창이 PU midsole을 써서 장시간 신지 않았을 때는 가수분해가 돼서 이게 분해가 터진단 말입니다. 이게 또 여기에 한 개 더 달려 있습니다. 다른 신발하고 다르게 요겁니다. PU midsole에 대한 취급 주의사항이 더 있는 게 테라케어 방수와 요거 두 가지가 택이 더 달려 있다 하는 게고, 고리가 요 네 번째, 일곱 개 고리인데 네 번째 딱 중간에 보면 여기 락이 걸려 있습니다. 락. 끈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요 부분에 중간에 있는 요건 또 X자로 왔다 갔다 해서 여기서 또 끈을 한 번 더 잡아주고 두 번 끈을 잡아주기 때문에 요 밑으로는 끈이 느스레질 일이 1도 안 나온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끈 매듭법도 제가 많이 올려놨습니다. 등산화 끈 풀림 방지 매듭법도 찾아서 보시면은 요 끈이 절대 풀리지 않고 다닐 수 있는 방법을 다 리뷰해 놨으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최상위급 등산화인 만큼 여기에도 캠프라인의 글자가 아주 멋있게 들어가 있습니다. 큼직하게 들어가 있고, 뒤에는 로고가 자리 잡고 있고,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외피부터 다 설명을 드려보면 외피는 테라케어 방수 누벅 가죽입니다. 요 가죽이 테라케어 방수 누벅 가죽을 쓰고 있고, 요 부분은 방수 FG 가죽을 쓰고 있습니다. 깜장색 부분은 방수 FG 가죽이 여기도 있고 햇바닥 부분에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방수 FG 가죽이 들어가는 이유는 요 신고 벗고 할 때 좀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가죽이 좀 부드러운 가죽을 <coughs> 여기에 넣어놨다 하는 겁니다. 또 요 복숭아 씨이 닿는 부분에도 FG 가죽을 넣어놨습니다. 전체적으로 고어텍스 택이 이렇게 달려 있듯이 name tag도 달려 있고, 고어텍스 필름이 전체를 감싸고 있으며 내피는 mesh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체가 mesh로 형성되어 있는데, mesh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이 살이 닿는 부분은 다 mesh로 되어 있습니다. 가죽으로 되어 있는 것보다 mesh로 되어 있어야 신었을 때 이 땀도 흡수를 좀 할 수 있고 신고 벗고 할 때도 편하고 배김도 방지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mesh를 형성이 나왔다 하는 거고, 그 다음 중창은 일반 파일론 midsole이 아닌 PU midsole을 넣어놨다 하는 거죠. 파일론 midsole보다 PU midsole의 차이는 뭐냐면은 완충이 빨리빨리, 최대한 빨리빨리 되는 게 PU midsole이고 조금 느린 게 파일론 midsole인데, 고급 신발에는 PU midsole이 들어간다 하는 겁니다. 고급 신발에는 PU midsole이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색상도 거무튀튀한 색깔로 해서 좀 품위가 있어 보이죠. 무게감이 있어 보이는 신발로 보이는 신발이고, 이 밑창은 캠프라인만의 특화된 릿지 엣지 고무창을 쓰고 있습니다. 릿지 엣지 고무창 최상위급 모델의 릿지 엣지 고무창에 여기 보면 마스터 컬렉션 캠프라인이라고 햇바닥 부분에도 큼직하게 이렇게 떼어놔 있습니다. 태그로는 고어텍스 태그가 달려 있고 릿지 엣지 고무창을 쓰고 있다고 달려 있습니다. 밑바닥, 그 다음 기본 깔창으로 메모리 폼 깔창을 쓰고 있다 하는 거요. 요보다 더 좋은 깔창, 또 판매용으로 나오는 까메 서포트 깔창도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테라케어 방수 누벅을 쓰고 있다 하는 거. 그 다음에 PU midsole에 대한 취급 주의사항이 있죠. 제가 말씀드렸죠. 자주 신어라. 자주 신어라 하는 거. 그 다음 가격표와 뭐 또 취급 주의사항이 또 많이 나오는데, 가격표는 이렇게 보면은 38만 5천원으로 측정이 되어 있고, 실판매 가격은 기본 DC 20% 하면 30만 8천원이 됩니다. 마나슬루는 <clears throat> 네이비든 브라운이든 인터넷이나 매장에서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은 30만 8천원이 됩니다.
물론 저희 스틱코리아는 거기서 홈에 플러스를 많이 드린다고 제가 늘 말씀드렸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홈에 플러스를 많이 받으시길 바라고, 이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입니다. 요거와 같이 구매할 수 있는 거는 까미노 스포트 깔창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맨캠프라인에서 판매권을 갖고 있는 제품이고 까미노 스포트 깔창이 이렇게 나옵니다. 원산지는 국산이고 까미노 프리미엄 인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택 가격 2만원에 실판매 가격은 16,000원인데 여기 다른 게 뭐냐 하면은 우리가 등산화를 신든 일반 신발을 신었을 때 발이 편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왠지 발이 불편하고 신발 모양이 잘 안 잡히고 이런 경향이 생기는데 어지간한 거는 신발 깔창으로 커버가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죠. 그린색이 플라스틱을 더 떼놔는 형태입니다. 플라스틱을 더 떼놨고 뒤축 부분에, 뒤꿈치 부분에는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고 앞쪽에는 이렇게 똑같이 사이즈를 신발에 맞는 사이즈를 쓰라 이렇게 오드람 봉제 처리를 해놨어요. 봉제 처리해서 잘라 쓰지 못하도록 만들어놨죠. 잘라 써도 되기는 되지만은 똑같은 사이즈를 살 수 있는데 구태여 잘라 쓸 필요는 없다 하는 거죠. 맞는 사이즈를 구매하시면 되고, 가격 이것도 맹 홈앤플러스 말 드는 제품이니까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를 문의 주시면 되고, 또 요거와 같이 구매할 수 있는 거는 캠프나인에서 나온 포시즌2 등산 양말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포시즌2 등산 양말이 이렇게 해서 나오고 있는데 국산 캠프라인으로 되어 있고 HDT라는 택이 달려 있는데 이 택은 지압원사를 쓰고 있다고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여성용은 이렇게 나오는데 색깔이 이 색깔은 딱 바뀌니까 여기 고정된 색깔은 아니다 하는 걸 아시고 구매하셔야 된다 하는 거고, 이렇게 지압원사를 썼다 하는 거와 회색 부분은 이중, 곤색 부분은 한 겹입니다. 그럼 등산화가 한 사이즈나 두 사이즈 크게 신으려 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양말에서 그 비밀이 있습니다. 양말이 바닥 부분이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등산화를 한 사이즈나 두 사이즈 크게 신으려 하는 거지, 등산화가 적게 생산돼서 그런 건 아니다 하는 거죠. 단 등산은 크기, 길이는 같지만 발볼이 조금 더 넓게 나오는 게 있고 조금 더 타이트하게 나오는 게 있고 발등이 조금 높게 나오는 게 있고 타이트하게 나오는 게 이런 식으로 구분되지, 길이는 대부분의 회사가 거의 같은데 조금씩 미세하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 하는 거죠. 주름이 아치 부분과 발목 부분 주름이 들어가 있어서 미끄러져 나오는 걸 방지할 수 있다 하는 게 특징이고, 인터넷가 6,000원인데 요 또한 스티코리아에서는 변화를 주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근데 요거와 같이 구매할 수 있는 건 또 등산화 케이스가 저희 스틱코리아에서 직접 제작해서 판매하고 있는 등산화 케이스가 이렇게 나옵니다. 아주 훌륭하게 제작되어 있는 제품이고, 곤색이 들어간 거와 all black이 들어간 거 두 가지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All black과 곤색이 나오는데, 이 차고지에 문을 열어놓은 상태죠. 등산화 들어갈 수 있도록 지퍼 처리가 되어 있고, 바닥도 이렇게 받침이 들어가 있다 하는 거와 전체적으로 이렇게 봉제 자체가 아주 마감이 잘 되어 있다 하는 거죠. 이중으로 박음질을 해서 미지근해 이런 걸 방지해 놨다 하는 거고, 등산화를 넣고 난 뒤에는, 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국내에서 제작된 최고 위에 뜬 것까지, 요 받침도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놓은 상태입니다. 봉제 처리해서 고정시켜 놓은 상태고, 285까지 제일 위에 뜬 것까지 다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들어갔습니다. 들어간 상태고, 문을 닫아주면 끝나는 형태죠. 이렇게 지퍼를 닫아주면은 주차장에 차가 들어가듯이 이렇게 들어가서 모양이 다 납니다. 지절로 이렇게 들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여기에는 명함꽂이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요 등산화 케이스 종류는 지금 산악회 사은품으로도 엄청나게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시산제 때도 많이 하고 연말 송년회 때도 많이 하는데, 송년회는 지금 지났지만은 다가오는 시산제나 이럴 때 사은품으로도 이게 많이 나가고 있으니까 색깔 두 가지 섞어서 하시면 되고, 개개인 구매도 가능하다 하는 겁니다. 가격은 9,000원입니다. 9,000원 행복은 충분히 누릴 수 있는 제품이고, 등산화가 케이스가 필요한 이유는 고가의 등산화가 일반 자외선에 노출된 상태로 있을 때랑 이렇게 보관 케이스 안에 들어서 있는 상태랑은 수명 차이가 훨씬 많이 나죠. 9,000원의 효과는 충분하다 하는 거고, 또 일반 등산인들은, 전문 산악인들은 등산로 입구에 가서 등산화로 갈아 신고 즐기다가 산행을 마치고 일반 신발로 갈아 신고 이러다는데, 초보자들은 하루 종일 신고 다닌다 하는 그런 취약점을 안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관하시면은 9,000원의 효과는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니까 꼭 구매해서 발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도 하나 연구해 보는 것도 충분한 효과가 있다고 보면 됩니다. 이 모든 게 구매를 원하시는 분 스틱코리아고, 제가 오늘 올린 영상은 캠프라인 마나슬루지만 마나슬루 외에 캠프라인에서 나오는 모든 신상품이 다 리뷰되어 있습니다. 동계산행 필수품도 전부 다 리뷰되어 있고 모든 게 리뷰되어 있으니까 안전을 원해서 내 건강을 위해서 산행을 즐길 때는 안전하게 산행을 즐기기를 권장하고, 중장거리를 원하시면은 이렇게 하이컷 등산화를 신는 게 맞다 하는 겁니다. 단 무게가 많이 나간다 하는 건데, 무게가 많이 나가야만 발목을 잡아준다 하는 거죠. 안전산행을 위해 전문 산악인용 등산화 마나슬루를 소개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